같은 편으로 만나나?
같은 편 아니면 적.
어.
근데 또 거의 근데 만나는 애들이 계속 그대로 만나.
적이었으면 좋겠다.
계속 그냥 그대로 그 팀 그대로 가니까.
아, 그런가?
아니야, 근데 아까 전에 걔네들은 없다. 기사가 없다.
수비야?
없네, 저기 없네. 다른 애들이네.
다행이다.
다 다른 애들이다.
아, 리퍼 해야겠다 그럼. 열심히 이겨야겠다.
아니, 내가 이걸로 킬 정말 많이 하는데 왜 모르지? 나 그냥 이거 할 걸 그랬어.
그냥 그거 해.
아니, 근데 그러니까 공격에는 수비도 상관없었는데 라인하르트가 있었단 말이에요.
원래 우리,
난 그래서 걔를 믿고 힐로 바꿨어요.
그지, 맞아.
알고 보니 씹트롤.
아니, 근데 애가 아까 봤는데 갑자기 입구에서 머리가 한 방에 터지더니 끝나는 거야.
아니, 시작하자마자 죽더라고. 나 그래서 나갈라다가 쫄아가지고.
그래서 내가 아니 내가 그거 보고 어쩌지? 이러면서 아, 내가 힐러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이 느낌 있잖아.
<laughs>
위도우메이커 씨 그 데미지가 세서 그래.
깜짝 놀랐어.
아니야,
아이,
Full charging headshot이라 그래.
위도한테 죽은 것도 아니고, 아, 위도한테 맞았을 수도 있는데, 그,
위도우 풀 차징이면은 라인도 헤드샷이면 무조건 한 방이야.
돼지한테 털리던데?
응.
걔 못해. 이상하게 좀 쭉쭉 털리잖아.
아,
왜 벽타기가 안 되지?
설계 들어가 볼. 응.
야, 나 뭐 바꿨나?
아,
벽타기가 안 돼?
우리 바스티온 정말 제대로 자리 잡았다. 쟤 무조건 하이라이트 뜬다.
아, 라인이 원래 돼지한테 털려요? 저기 뭐야? 솔저. 오른쪽에 솔저 하나 쪼고 있고, 맥크리 온다.
저 한조 있다. 왼쪽에. 고릴라 있다.
솔저.
고릴라.
아, 솔저 개피였는데. 아, 내가 요거 한 방도 안 썼구나.
이제 온다. 뒤로 돌아서 와. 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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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
뒤?
거기 그쪽 방향, 그쪽 방향. 그쪽 방향 언덕 위로.
왼쪽, 왼쪽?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일로 오는구나. 바스티온.
일로 안 오나? 일로 왔다.
아, 아깝다, 아깝다. 오른쪽에도 하나 있는데? 아, 있다, 있다.
같이 온다니까.
나 죽네, 나 죽네. 아,
아, 못 살렸다.
아,
아이고.
바스티온 죽었어?
내 포탑. 안 돼.
어우, 개무섭다.
저 라인하르트는 아까 우리랑 했던 애다.
기사?
아니. 기사는 걔 딴 거였어. 솔저 했어. 위도우 메이커하고. 저 라인하르트가 아까 우리랑 한 애 아니야? 아니, 똑같은 것 같은데?
아, 피가 없어서. 피를 먹고 싶은데.
여기 한번 포탑을 설치해볼까나?
피 있는 부분이 저기서 센터 말고는 위치를 모르겠네. 아, 오른쪽 구석탱이. 중앙 문 뚫고 왔어? 아직 안 뚫었네?
왔어. 뚫고 왔어요.
오케이, 오케이.
다 터졌다, 내 순간이동기. 솔저 있다, 솔저.
라인밖에 없는데 저게?
아, 아니요. 옆에 건물 안에 솔저 있어요.
아니야, 비도메 있어.
나 순간이동기 해놨던데.
아싸, 하나 잡고 둘 잡고. 야, 라인 two 라인이다, two 라인.
와.
아자, 라인하르트 잡고.
나 포탈 바스티온 옆에 깔아놨는데 터졌나 보네, 바스티온.
라인 개피. 라인 개피. 초개피. 센터에 있어. 아우, 나 죽었다.
오네요. 와우, 라인하르트 둘이야?
와. 무자비, 라인하르트 둘이고
라인하르트가 둘이야. 들어갔어. 점령됐다. 들어갔어.
무자비하게 해머질하네.
라인하르트가 둘이에요.
응.
거기 뚫리나?
<clears throat> 석양이 뚫렸네.
라인하르트가 두 명이 왔다니까, 나한테.
대박인데?
내가 말했잖아, 두 명이라고.
오, 나이스.
저 궁이 어디까지 가지?
한 마리 있는 거 보고 갔는데 두 마리였어.
라인하르트 센터에 반피.
두 마리예요.
아니, 지금 센터, 들어오네. 걔 개피다.
<laughs>
나샷. 솔저 온다.
깜짝이야. 선생님, 저 깜짝
너 찬 없잖아.
라인하르트 심심하면 도끼질이야, 저 자식.
피 먹고 와야지.
위도우 잡았다. 뭐야? 저기도 저격 있었어? 라인 두 마리 다 들어온다.
귀엽.
나샷, 나샷, 나샷.
이놈들의 피는 다 내 것이다.
파라야?
절로 들어간다.
죽어, 이 자식아. 건방진 놈 어디서 석양이야.
아이, 떨어져.
너님들 피 잘 먹겠습니다.
라인 잡았고. 막은 거 같은데?
으야.
저희 저격 누구야? 어디 있을까?
아, 미친 용이다!
네 위치 알았다. 막았다. 아, 적으로 3라인이면 힘드나요? 아, 하기야 라인 둘만 있어도 빡세니까.
<clears throat> 첫 판부터 리퍼를 들었어야 됐어.
요.
쓰러 죽었구나.
야, 쟤네들 있는 포탑들 내가 다 먹었어.
<laughs> 하나 죽인 걸로 나왔어? 하나 죽인 걸로 나왔네?
군캔 시켰잖아.
아, 그것도 포함되는 거야?
아,
오.
군캔도 포함돼.
야, 한조 갖다 작살나게 잘했네, 이번에.
몇 킬 못했네, 리퍼로. 10kill밖에 못했어. 하긴
11kill 했어, 11kill.
난 주워 먹었다, 6kill.
<laughs>
내가 킬하진 않고 다 포탑이었어.
근데 너 그거 잘하는 거 같아, 꽤. 그걸로 킬 많이 나오는 거 보면.
아, 그거 약간 CCTV 설치만 해놓으면 되죠.
그러니까, 그것도 감각인데, CCTV 설치하는 것도. 공격이다.
뭐하지? 아, 여기서 공격 뭘 해야 되지?
이 맵이 그거, 정원가? 시스가 쩝대 저 아이스 했던 애?
아까
방금 전 맵.
방금 한 거.
아, 방금 전맵? 아, 오케이.
메르시? 이건 메르시도 아닌 것 같은데. 아.
2리퍼 1솔저.
막은 피해 5500. 트롤이구나. 막은 피해 5500이면.
뭐가?
저기 라인하르트
막은 피해 5500?
5500이었대.
그럼 쓰레기지? 라인하르트의 의미가 없잖아? <laughs>
라인하르트 피가 몇이지? 600인가?
모르겠네.
10번 죽은 거랑 비슷하지 않냐? 맞은 피해랑 거의 비슷하지 않냐?
근데 아까 그 라인하르트 걔 아니야? 아까 우리 팀이었던 라인하르트 아니야?
그럴 것 같은데 느낌이.
어, 아까 걔였던 것 같아. 아이디가. 그래서
아니, 어떤 라인하르트 한 놈이 자꾸 저거 하더라고.
기사?
망치질만 하더라고. 그 놈인 것 같은데.
기사면은 닉네임이 기사면은 그걸걸? 아까 전에 기사가 존나 징징했잖아, 라인하르트로 첫판.
아니야, 걔 그냥 솔저랑 위도우 메이커 했어.
아니야, 라인하르트도 했었어 걔 기사가.
아니, 그거 잠깐 하다가 때려쳤을 걸. 딴 애가 라인하르트 했어. 아까.
적편에 뭐 2로 시작하는 걔 아니었어?
아, 채 300에 방어구 200.
어, 아까 걔가 라인하르트 했어. 내가 힐 줘서 알아. 기상과 걔는 솔저하고 위도우 메이커 했다가 솔저 했어.
아니, 방패 체력이 2000이라서 두 번 깨질 때까지만 막아도 4000인데. 세 번도 못 막은 거네?
걔 그냥 방패를 좀.
아이고, 저 구석지에서 박아놓고 계세요.
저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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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봤다.
자, 위도우 메이커님 딜하시죠. 제가 공격력 업그레이드 해드립니다.
잡았습니다. 잡았어.
선생님, 피가 너무 개피네요.
잡았는데 뭔가 날라오네요.
디바였네. 디바 한 대 맞고 도망갔어, 왼쪽으로.
전 딴 데 가야겠습니다, 선생님. 안녕히 계세요.
딴 데, 옮기자, 옮기자, 옮기자. 나 죽는다. <laughs> 나 피사. 힐 좀 주세요.
아, 선생님 한조한테 그렇게 터지시면 어떡해요, 갑자기.
아, 한조였어?
<laughs>
아, 건방진 놈. 디바 로봇 터쳤고. 아! 한조한테 발렸어요.
그럼 안 되지. 아까 내 터질 때 알아봤어.
<laughs>
<laughs> 아까 나보고 힐 달라고 그럴 때 알아봤어. 터져 나가. 씨, 우리 팀 죽었다. 나 죽었는데 와버렸어. <laughs> 오야. 일어나라.
죽지 않아요.
자, 고릴라 덕분에 살았어.
기다려봐. 2%, 2% 맵팩.
내게서 숨지 못.
고릴라랑 산다, 내가.
좀 와주시죠?
어딨지? 애들 어딨지?
저 고릴라 돌아.
아, 다 오른쪽에 있구나. 다 죽어서.
나 지금 죽겠어. <laughs> 적배에서 놀고 있는데 죽겠어.
아, 선생님 제가 왔잖아요. 제가 나가자.
아자.
저 터진다. 저 디바한테 터졌다. 디바 왔다. 고릴라랑.
라인하르트. 야, 저 전사, 전사, 전사.
아이 미친 용이. 아. <laughs>
디바 터뜨렸고.
아, 이게 날아서 피할 걸. 내가 또 바보라서 잘 못하네. 내가 바보네.
갑시다. 인정할 때 진짜 슬픈 건데.
이 고릴라 살려준다 내가. 예?
어, 아니야, 아니야.
아, 해야죠 그러면.
<laughs>
오, 야야야야, 궁 쓰기 전에 죽이면 어떡하니?
때 돼서 해야지.
고맙다. <laughs>
아, 너 살리고 나 죽는다.
저 여기 못 올라가나?
<laughs>
아, 근데 씨, 궁 썼어.
아, 진짜?
아, 그렇게 토르비언이 궁 썼어.
물어볼 걸. 아, 근데 너 살렸는데 포탑 있더라.
탑만 어떻게 살리면 되는데. 탑만 어떻게 살리면.
너 살렸는데 포탑 있더라. 야, 미안하다. <laughs>
아, 나도 봤어.
디바 개피. 사포.
나 터졌는데?
너 죽었어?
네. 아, 이게. 아, 여기구나. 저쪽에선 안 보였어요. 기계가. 소리는 들었는데.
아, 뭘 쏘지? 행복한 고민이다.
아, 시메트라니 안 저거 씨.
디바 개피, 디바 개피. 다 죽어, 이 자식들아.
나한테 관심.
우와.
한조 오른쪽 구석탱이에 박혀있고.
길 안 나서 가보겠어.
다 그 위에 바스티온 있을걸?
아, 자, 한조 잡고.
아, 아파.
바스티온 오른쪽. 아, 잠깐. 안 보인다. 아, 왼쪽. 아니, 오른쪽 저기 앞에 문 쪽으로 왔어.
아, 나 뒤에서 맞는다. 미친, 역시 적배라 힘들구만.
이제 아무도 내게서
맵팩.
아, 위에, 위에, 위에.
숨지 못해.
저쪽 오른쪽 위에.
적팀 오른쪽 위에 바스티온 있어요. 솔저인 줄 알았는데 너무 아픔.
우와, 바스티온.
아, 포탑이었어. 아, 바스티온인 줄 알았는데.
오케이.
둘 다 있습니다.
바스티온 위치 확인했고.
아, 저기도 포탑 있었구나. 뭐야, 저기 two dwarf야? 아, 드워프 하나인데? 그럼 하나가 바스티온인데?
아, 바스티온 입구 위에 있어, 입구 위에.
아, 걔가 바스티온 맞아?
오른쪽 입구 위에.
걔가 바스티온이야. 이 거지 같은 새끼.
죽은 건 포탑한테 죽었고.
한조.
디바, 디바, 디바. 디바 탈출.
고릴라 살아있나?
와, 엄청 가늘다.
안 돼, 나 뒤에서 차 맞는다, 고릴라야. <laughs>
꺼져.
한조 잡고.
모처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맵팩.
마침 필요했어.
저리 안 가. 야, 야, 야. 붙어버리면 녹는구나.
겁나 아픈데.
다시 해볼까?
어떻게 뚫지?
이거 어디다 쓴 거지? 어디다 썼네?
아이.
나 궁 있긴 한데. 또 죽겠는데? 죽었나? 아, 바스티온 내가 이길 수가 없다, 저거. 2층 있는 거.
아, 죽일 거야.
정문에 위에 있어, 바스티온.
알아, 어디 있는지 알아.
근데 내가 저 화력을 감당할 수가 없어.
잡을 거야. 잡으려고 이거 들었어.
저 엄청 안 깨지네?
죽었으니까 알겠지.
탱크! 탱크 변신!
영웅은 죽지 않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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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포탑, 포탑.
맵핵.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총 오는 거.
위도우 오른쪽 위로 올라왔고. 어우, 야야야.
돌아가기 되게 힘드네.
우린 호흡이 잘 맞는군요.
장벽도 깔아줬어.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해.
야, 우리 위도우 메이커 메인 딜링으로 키운다.
나한테 관심 있어?
아, 시메트라. 지스야, 들어가면 될 것 같은데, 지금?
다 터쳐주마.
들어가 볼까?
아, 미친. 위에서 온다. 저 위에 있다. 위도우 메이커가 미친. 뒤에, 아니 뒤에, 저기 뒤에, 우리 뒤에 위도우 메이커는 뒤에, 뒤에, 뒤에. 우리 팀.
어우, 야야야야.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선생님, 선생님, 제가 뒤를 넣었는데.
아, 개핀데. 아깝다.
적팀 위도우 메이커 뒤로 왔어요.
아, 요번에 진짜 잘했어. 끝까지 치료해주느라 잡을 뻔했는데. 아깝다.
아무도 내게서 숨지 못.
아픕니다. 제가 빈약한 200밖에 안 됩니다. 체력이.
<laughs>
두 대 맞으면 사망이다, 사망.
아니, 뚜디 맞으면서도 저 봉을 안 놓더만.
아유, 저 라인하르트가 못하니까 맞는 동안 해결할 수 있을 거라 생각했어.
<laughs>
아, 미친 위도우 메이커가. <laughs> 안에도 못 들어가네, 위도우 메이커 때문에. 그렇지, 난 우리 고릴라님 믿고 있었어요. 형 믿고 있었어, 난. 난 우리 형 믿고 있었어. 들어가야 해.
뭔가 한 번만 뚫으면 갈 수 있지 않을까?
이제 뚫으면, 이제 뚫린 것 같아. 이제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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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들어가야 해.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라인 컷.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아, 들어와.
다 들어가.
난 고릴라 형 들어올 때 같이 들어왔어.
토르비욘 잡았고.
어. 아,
이겼다. 와우. 그래, 뭔가
진짜.
아, 난 우리 고릴라 형 믿었어.
한 번이었어. 어.
진짜 위에서 아무것도 못하게 내가 포탑 있는 대로 깨라 부셨는데. 역시 이거 뚫을 때는 정크랫이 짱인 것 같아.
아, 진짜, 어.
그냥 정크랫 무한 폭격이지.
아, 얘 마지막에 저걸로 먹었구나.
타이어가.
와, 대박. 야, 저거 대박이었다.
그 다음에 내 폭탄 들어가서 <laughs> 없애잖아.
오. 나도 저격으로 꽤 연속kill 해가지고. <laughs>
<laughs> 하나밖에 없어. 이거 밀어줘야 돼.
야우.
<laughs>
<laughs> 딱 좋아.
인성 보소. <laughs>
<laughs>
야, 내가 위도우 메이커한테 얼마나 공격력 팡을 먹였는지 알아?
딜에 32% 넣었었구나, 요번에.
야, 탱커고 뭐고 그냥 위도우 메이커한테 몰빵했다고 알아?
수고해라. <laughs> 나한테 투자를 많이 했어.
<laughs>
<laughs> 맘 놓고 저격했네, 요번에.